네, 이번 시간에 개념원리 공통수학 1 99페이지에 194, 195, 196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194번 문제의 괄호 1번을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특징적으로 잡아야 될 게 있어요. 자, 얘는 특징적인 게 아닙니다. 뭘까요? 여기 앞에와 맨 뒤에 있는 얘네예요. 뭐냐면 두 개의 숫자를 곱하는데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음수 곱하기 음수일 때와 그리고 이 분수 모양에서 밑에 부분이 음수, 그러니까 루트 안에 있는 게 음수, 즉 허수겠죠. 분모가 허수고 분자는 일반적인 실수일 때 또는 무리수일 때 우리는 이것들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봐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를 따라야 되냐면 A와 앞에 부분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A와 B가 0보다 작을 때 어떤 생각해야 되냐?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로 계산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계산했으면 루트 AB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는 상황. 그걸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A가 양수고 B가 0보다 작을 때 루트 A, 루트 B분의 루트 A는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원래는 루트 B분의 A인데 거기 앞에 지금 마이너스를 붙여서 계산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그 법칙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자, 보세요. 루트 마이너스 4, 루트 마이너스 8. 그러니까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8 해주면 그냥 32죠. 루트 30입니다. 근데 그 안에 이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꼭 붙여줘라. 알겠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계산하면 됩니다. 루트 마이너스 9죠? 그럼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9. 자, 근데 루트 마이너스 9로 표현하지 말고 9하고 i 이렇게 꼭 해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clears throat> 루트 마이너스 4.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4i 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뭐 해야 된다고 했어요? 앞에 마이너스 꼭 붙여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루트 32는 4 곱하기 16 곱하기 2니까 마이너스 4 루트 2로 나오게 되고 플러스 3i가 되고 마이너스 2i가 되니까 마이너스 4 루트 2 플러스 i가 답이 되는 것이죠. 됐죠? 자, 그 다음에 괄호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괄호 2번에서 특징 잡아야 될 애는 어디예요? 지금 가운데 애와 여기. 그래서 각각 신경 써서 계산해야 된다는 거. 그럼 첫 번째 루트 마이너스 5분의 루트 마이너스 20은 그냥 4. 이 끝이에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루트 36인데 거기에 뭐 붙여라? 마이너스 꼭 붙여줘라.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9라서 9i인데 거기에 또 뭐 붙여라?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줘라.
네, 그러면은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i니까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i가 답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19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95번 문제. 자, 0이 아닌 두 실수 a, b에 대하여서 루트 b분의 루트 a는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다 라고 하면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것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됐고, 이거 그냥 주어진 게 아닙니다. 그랬을 때 요거를 간단히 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이 빨간색 부분을 통해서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자, 그냥 루트 b분의 루트 a를 했는데 갑자기 루트 b분의 a로 계산된 게 아니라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a가 0보다 크고, 위에다 쓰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작은 상황이라는 얘기죠. 됐죠? 그러면 지금 여기 이 녀석을 간단히 하라고 했을 때 어떤 도움이 되냐면, 자, 여러분들 절대값 안에 있는 숫자가 음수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된다 했습니다. 근데 a가 지금 양수래요. 그러면 그냥 a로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내용 중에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정확한 숫자는 뭔지 모르지만 그냥 얘가 루트 안에 있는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이 된다 생각을 했을 때 양수면은 이 모양 그대로 나와야 되지만 왜 루트와 제곱이 만나가지고 사라지면서 이 a-b만 나오게 되는 건데, 만약에 이 안에 있는 게 음수라고 판단이 되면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네, 그러면 우리가 a-b의 제곱에서 이렇게 사라지는데 지금 a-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을 해보자 이 말입니다. 자, a 빼기 a는 양수인데 b는 음수잖아요. 그럼 양수 빼기 음수면은 예를 들어 여기가 2고 a가 2고 b가 마이너스 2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양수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양수에서 음수를 뺀다고 하면 양수밖에 안 나와요. 그쵸? 그래서 무조건 a-b는 뭐다? 양수다. 그러면은 양수일 경우에는 그 모양 그대로 나와야 된다고 배웠기 때문에 a-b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b 이렇게 해서 b와 루트도, 제곱과 루트도 사라지는데 저 앞에는 원래 마이너스가 있었고 b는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음수기 때문에, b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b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2a 마이너스 b 플러스 b라서 여기가 사라져서 답은 뭐다? 2a가 나온다 라는 얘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196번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6번. 네. 자, 이렇게 한번 내려서 풀어볼게요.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실수 a에 대하여서 요거는 요렇게일 때 이거를 간단히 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세요. 단순히 얘와 얘를 곱했을 뿐인데 여기가 마이너스래요. 그럼 이 얘기는 무엇이냐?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거 똑같아요. 뭐 여기가 길어졌다고 해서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냥 a-4가 0보다 작고 1-a도 0보다 작다라는 얘기예요. 네, 이게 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이냐? A는 4보다 작다. 이거 정리했을 때, 그 다음 1-a를 정리하게 되면은 1-a는 0보다 작은데, 그러면은 요거를 <clears throat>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결국 a는 1보다 크다가 되는 거 맞죠? A는 1보다 크다. 즉 a라는 녀석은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요거 위에 부분을 간단히 하라고 얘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히 한번 해봅시다. 지금 요 녀석도 지금 보면은 a-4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보자 이거예요. 근데 a가 지금 4보다 작잖아요. 그쵸? 여기 보니까. 그럼 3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안에 있는 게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죠. 음수일 때는 루트와 제곱이 사라질 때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4로 나와야 되고, 자, a-1 그러면은 a-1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근데 a는 1보다 크다며요. 그럼 양수죠. 그쵸? 그래서 플러스 a-1 그대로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답은 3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됐죠? 네.